안녕하세요. 블랙몬스터핏 트레이너 이승엽입니다. 오늘은 삼 대 운동 중 첫 번째 운동인 데드리프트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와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로 크게 나뉠 수 있는데요. 둘 운동의 차이는 가동 범위라든지 어디 부위에 초점을 조금 맞출 건지에 따라서 자세가 조금 달라지게 됩니다. 둘의 차이와 운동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는 땅 바닥부터 맨 위까지 무게를 올리기 때문에 가동 범위가 매우 큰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세를 형성하실 때 햄스트링과 둔근, 등까지 골고루 쓰실 수 있는 전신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벨을 땅과 가깝게 먼저 설정하고 발 중앙이 바벨 바로 아래에 올 수 있도록 발을 위치시킵니다. 골반 넓이만큼 발을 벌려주면 되고 발 십오 도 정도 바깥쪽으로 열어서 고관절이 잘 열릴 수 있는 각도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단계는 힙 힌지를 잡는 겁니다. 힙 힌지란 골반을 기점으로 상체와 하체가 경첩처럼 접히는 동작을 의미하는데요. 상체를 일자 막대기라고 생각하고 골반 뼈에 손가락을 올려주신 다음에 골반을 기점으로 상체를 접어주면 됩니다. 허리가 둥그렇게 말리거나 무릎을 너무 과도하게 접어서 상체를 접으시면 안 되고 그대로 골반만 살짝 접어주셔서 엉덩이와 허리, 가슴 라인, 목까지 일자 라인을 형성시키면 됩니다. 힙 힌지를 잡은 다음 단계에서는 이제 어깨 너비만큼 바벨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가슴은 위로 열고 엉덩이를 살짝 아래로 내밀면서 바벨을 부러뜨린다는 느낌으로 어깨를 몸쪽으로 강하게 끌어당깁니다. 이렇게 되시면 광배근의 활성화를 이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리프팅 단계입니다. 발바닥으로 지면을 강하게 밀면서 올릴 건데 햄스트링과 둔근에 저항이 걸려 있어야 하기 때문에 무릎을 너무 굽히시기보다는 살짝 들어올린 상태에서 가슴 위로 열고 강하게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넣는 느낌으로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이때 바벨이 몸에서 떨어지는 상태를 만드시면 안 되고 항상 몸으로 당겨오는 힘을 유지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데드리프트를 하실 때 호흡입니다. 뽑아 올리기 직전에 코로 강하게 호흡을 마신 상태로 배는 바깥으로 밀어내는 느낌을 가져가 주시고 들어 올린 상태에서 끝지점에서 후 짧게 뱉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호흡을 강하게 들이마시고 후 뱉어주시면 됩니다. 리프팅을 하신 다음 다시 내려갈 때는 올라온 순서의 역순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가슴은 죽지 않게 계속 열어주신 상태에서 다시 힌지를 걸면서 천천히 바벨을 땅에 내려놓겠습니다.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를 하실 때 많이들 실수하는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등이 굽게 되면은 등 근육을 효과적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정렬, 엉덩이와 허리, 가슴 라인까지 십오 도 정도의 기립각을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잘못된 자세는 리프팅을 할 때 상체를 과도하게 뒤로 제끼는 행위입니다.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는 고관절의 앞뒤 움직임을 잘 쓰시면 되는 거라서 상체의 앞뒤 움직임보다는 고관절의 앞, 그 다음에 뒤 움직임을 잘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입니다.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와는 다르게 가동 범위를 비교적 짧게 진행합니다. 바벨을 땅바닥에서 시작하지 않고 이런 파월에 바벨을 거치한 다음에 뽑아서 진행하시겠습니다. 자세는 거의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와 유사합니다. 발 넓이, 골반 넓이로 잡고 똑같이 십오 도 정도 바깥으로 벌려주시면 됩니다. 내려가는 범위는 본인의 고관절 가동 범위에 맞게끔 내려가시면 되는데, 통상적으로 무릎선 정도까지 바벨을 내렸다가 올라오시면 됩니다. 운동 진행 시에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와 마찬가지로 힙 힌지가 걸린 상태에서 가슴은 위로 들고 허리가 말리지 않게 무릎 위치에서 강하게 골반을 밀면서 올라오면 됩니다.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는 가동 범위가 비교적 짧기 때문에 저희가 원하는 특정 부위에 조금 더 집중해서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체와 하체 뒤쪽 면, 햄스트링과 둔근의 느낌을 많이 주기 위해서는 고관절의 앞뒤 움직임을 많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골반을 적극적으로 사용하시게 되면은 하체 뒤쪽에 햄스트링, 그 다음에 둔근이 강하게 늘어나면서 무게가 실리기 때문에 신장성 수축을 많이 가져가실 수 있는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척추 기립근과 등 근육을 조금 사용하고 싶으실 때는 고관절의 움직임은 조금 제한하신 상태에서 바벨을 몸에 붙이시고 상체의 위아래 움직임을 많이 가져가게 되면은 등 근육에 조금 초점을 맞추실 수 있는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같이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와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보여드렸습니다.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는 삼 대 운동 중 하나라고 불릴 만큼 정말 중요한 운동이지만 가동 범위가 땅 바닥에서부터 위까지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고관절을 접는 힌지 동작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나 햄스트링이 많이 뻣뻣하신 분들은 자세가 잘 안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통해서 먼저 본인의 가동 범위에 맞게끔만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연습을 진행하시면 조금 더 쉽게 데드리프트를 칠 수가 있습니다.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의 장점은 또한 저희가 원하는 특정 부위에 집중해서 운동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나 본인이 가동 범위가 조금 안 나오는 뻣뻣하신 분들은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추천드립니다. 삼 대 운동 중 첫 번째 운동인 데드리프트에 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삼 대 운동인 스쿼트, 벤치프레스에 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이 삼 대 운동 같은 경우는 이런 바벨 운동이 대표적으로 많습니다. 이런 바벨은 궤적을 직접 설정해야 되기 때문에 자세를 제대로 잡고 넘어가지 못한다면 부상을 당하기가 쉽습니다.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최대한 낮은 무게에서부터 자세를 확실하게 설정한 다음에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